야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뭐야. 또 사실 거기에다 칼집을 내는 게 아니라 여기에 내야 돼. <laughs> 접을 때 편해. 그냥 한마디로 오빠 거 <laughs> 실패작이야. 지아야, 그거 안 돼. 이렇게 좀 칼질을 해주면 접을 때 편해요. 오빠 거는 실패작이다 이 말씀이지. 자. 이 오빠 거. <laughs>
안 찍어.
안, 안.
해드릴 거고요.
네.
이따가 나갔다가 들어오셨을 때 필요.
웰컴 떠. 환영해요, 지아. 지아씨. 어. 좀 싱글 베드에서 아빠가 혼자 자고 여기 더블 베드에서 저랑 지아가 자기로 했습니다.
하나 더 추가 요청할까요?
그렇게 해보세요. 여기는 정원이에요, 정원. 어. 왜 어떻게 열죠, 아빠?
그 밑에 내리라고 있습니다.
어. 짜잔! 정원. 여기서 오늘 햄버거랑 피자 먹으면서 맥주 한잔 하고 싶었는데 추워가지고 안 되겠다. 입 돌아가겠어, 여기서 놀다가. 왜 하필 아휴, 어제만 해도 날이 그렇게 좋더니 아쉽구만요.
네.
어, 편백 욕조가 있어서 이따 물놀이도 할 거고, 어메니티는 에트로. 제일 신기한 거, 호텔 드라이기가 다이슨이에요.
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짜잔! <laughs> 너무 좋아.
오 도로 해놓을게요.
아가씨 여기까지 귀여웠어요?
이십팔 도가 좋겠습니다.
여기까지 귀여우셨어요? 네. 오빠 이리 와서 먹어.
야.
응?
우와.
음.
아, 이거?
아, 그 드레스 하나 빼야 돼. 거기에 맡겨놔야 되잖아.
똥 먹어 고생했어. 매매. 응, 응. 다시 시작이야. 어이구, 맛있죠?
여기 봐봐. 떡방으로 홀린 사이에 모자 쓴 거를 까먹었어. <laughs> 지금 머리에 뭐 있는 거 까먹었어.
이 모습은 푹 쳐져 있었다.
<laughs> 지금 오빠 뒷모습뿐만 아니라 이지아 머리 산발이야. 최고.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그 비싼 쌀 있지? 유기농 쌀.
어.
그 냄새 나.
아. 응, 아, 진짜네.
맛있는 밥인가 봐.
야.
남은 거는 엄마, 엄마 아빠 차지.
날. 음. 음.
엎드려 뻗쳐. 엎드려 뻗쳐.
흔들흔들.
Twerking. 옳지, 옳지. 잘 가. 어, 조심. 잘 가요. 네, 가세요.
왜?
아야. 아야. 쇼핑 무슨.
야, 재밌어? 가도리, 가도리. 지아야, 이겨시. 송도야, 여보.
송도긴 한데 바다에선 좀 한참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우와. 고단했어 오늘. 고단했어 우리 애기. 두 개.
가져가서 놀아.
짠짜잔, 짜자자잔, 짜잔. 오늘 고생했다 오빠. 오라방도 하나 까.
난
잘 생각이 없으신 분.
곰스.
짠짜잔, 짜자잔, 짜잔.
오랜만이다, 진짜.
와, 진짜 맛있겠다.
난 마요네즈를 이빠이 뿌려 먹는 걸 좋아합니다. 다이어트 하느라 마요네즈를 못 뿌려 먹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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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너무 맛있어. 음. 진짜 맛있다.
피자도 말해 뭐해. 맛있지.
피자. 안 돼, 안 돼.
소주가 미지근해졌어.
잘 먹을게.
진짜 힘들었다. 들이 퇴근해가지고.
문 닫았어.
거의.
지역은 안 했는데.
아, 여기 있었네, 되게.
밥 먹고 먹을 거야. 응, 밥 먹고 먹어.
이렇게 횡단보도.
박수.
보낸.
어떤 거?
지아 어떤 거 잡을 거야? 지금 멘붕 왔어 지금. 지아야 여기.
몰라.
이게 마음에 하나만 골라보세요.
이거야?
뭐야?
어, 그거라래.
응.
잘했다.
우리 아버지나 자기라는 얘기를 들으면
지아 생일 축하해요.
그 되고 공부가 조금 괜찮기는 한데.
고맙습니다. 여기요?
아니 따로따로인 줄 알았는데 하나구나.
애들 애들은 집에 있어요 지금? 어, 우리가 부평.
난 이천 원 추가된 건 치고는 좋아.
아빠 한 잔 더 해. 엄마 한 잔 더 해.
부평 방면 오른쪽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 잠시 후 오른쪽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
여덟 시까지 와. 어. 일, 여덟 시보다 일찍 오진 말고.
뭐 초코 케이크만 먹고 뭐 생크림 케이크만 먹고 아무튼 그랬어.
In a photo. Don't forget the way you look me in the eyes. And I keep you in my heart. In my heart is where you are. I still think of you. I want you coming back. I remember when we were staring at a photo. Don't forget the way you look me in the eyes. And I keep you in my heart. In my heart is where you are. I still think of you. I want you coming back. Call me.
냉장 제품인데? 이거 아니야.
그치.
빨리 그냥 삶아서 치워. 집에 왔는데도 이게
어, 빨리 줘, 빨리 줘. 어, 아. 아오. 맛있어? 잘 먹네. 빨리 줘. 잠이 깨는 맛이야? 짜잔! 어, 한번 열어볼까? 알아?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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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방. 이거 매보자. 이거 한번 매보자. 어때? 얘 한번 매보자. 짜잔! <laughs> 예쁘다. 어구어구어구. 맛있어?
여기 뜨거운 물이 나오긴 하나? 신라면이랑 어, 마늘햄 핫바. 어, 아이스 아메리카노.
I remember when we were staring at a photo. Don't forget the way you look me in the eyes. And I keep you in my heart. In my heart is where you are. I still think of you. I want.
공주야. 아, 맛있겠다.
뭐뭐?
짠짜잔 짜라잔 짜잔 짠짜잔.
음, 음.
음.
색깔이. 피자 한 판 시켜가지고.
얼만데, 라면?
어?
라면 얼만데?
아, 크게, 아, 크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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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게 해야지. 아, 크게 해야지. 아, 크게.
아, 아.
아. 아, 크게, 아.
안 짜증나, 씨. 어, 채널 이쪽으로. 어우, 뜨거워, 햇빛. 그만.
그거 한 번에 그렇게 길게 먹어, 지아야? 너 대단하다.
지아.
왜 또 주래? 또 줘.
자,
불 붙여줘.
어린이날 파티를 축하합니다 하는 거지.
지아의 그럼 두 번째 어린이날을 축하합니다라고 하자. 시작. 어린이날 축하합니다. <laughs> 어린이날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지아의 어린이날 축하합니다.
후! 사랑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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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엄마, 엄마랑 아빠가 꺼요 대신. 하나, 둘, 셋. 와!
사랑해요. 박수.
자, 이거는 이따가 엄마랑 아빠랑 맛있게 먹을게요.